안녕하세요. 흑혈랑입니다. 오늘은 발주 후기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게 원래 제가 발주를 시험 끝나고 딱 받으려고 일부러 날짜를 조금 계산을 해서 발주를 했는데 제가 <laughs> 진짜 저도 이거는 저도 몰랐던 게 제가 이제 코로나 그 밀접 접촉자로 분류가 되면서 제가 음성 결과가 나왔는데도 자가격리를 해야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 계획은 망했어요. <laughs> 시험 끝나고 받으려고 했던 계획은 망했고, 그래도 정말 자가격리하는 동안 정말 심심한 마음을 그나마 발주품들로 <laughs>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가격리하는 동안 뭐 음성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 상황을 살펴야 하고 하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더라도 배송이 안 돼요. 그래서 교환을 하기로 하셨던 분들과 제가 지금 배송이 계획되어 있던 분들께 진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그럼 오늘 발주품을 보자면 제가 총 11권을 발주를 시켰어요. 근데 새로 발주한 게 3도안이고요. 제가 처음으로 재발주를 했는데 재발주 도안이 8도안입니다. 일단은 그럼 바로 상자를 뜯어볼게요. 이번 발주품은 진짜 기대가 되네요. 재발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만큼 너무 심심해갖고 할 게 없어서. 짠! 헐, 완전 이쁘다. 이렇게 똑똑이 감싼 것도 봐봐. 이게 제 이름이 매우 공개가 되었어요. 뭐 상관없으니까 일단 종이를 떼줄게요. 딱 봐도 지금 재발주 도안들이 딱 보이죠? 일단 뽁뽁이도 빼주고. 헐, 이렇게 안전 배송을 해주다니 에즈랜드에서. 일단 하나씩 빼볼까요? 이렇게 정리가 일단 조금 해주었어요. 일단은 지금 포카를 먼저 볼게요. 포카는 세 도안이었고 전부 다 재발주 도안이에요. 요거 두 컷 시리즈를 제가 또 재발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5개가 시리즈인데 제가 5개를 다 발주하다 보니까 건수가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근데 도안은 진짜 봐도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5도안인데 아이고 많다. <laughs> 이렇게 9596 두컷. 아, 이게 이 9596이랑 쫑쫑 두컷을 제가 푸시에서 발주를 했는데 역시 푸시보다 에즈가 훨씬 색감이 제일 더 예뻐요. 진짜 진짜 잘 나왔다. 저번 거에 비해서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에즈에서 발주했던 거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도 상자를 하나씩 볼게요. 대충 파본 있는지만 조금 보겠습니다. 근데 예전 발주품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너무 이쁘다 그래도. 괜찮게 나왔네. 진짜로 뭐 딱히 전이랑 다를 게 없어갖고 뭐라고 말할 게 없어요. 어머. 이렇게 새 도안은 이제 에즈에서 저번에 발주를 했기 때문에 진짜 똑같이 너무 잘 나와줬어요. 역시 색감 하나는 진짜 에즈랜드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이제 저번에 푸시에서 발주했던 아이들인데 이건 그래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저번에는 진짜 이거 엄청 기대했던 도안인데 얼굴에 그 회색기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진짜 실망 많이 했거든요. 저번 발주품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 이게 차이가 날지 모르겠어요. 보이시나요? 얼굴 밝기 차이. 이게 푸시에서 저번에 발주했던 거, 여기 이번 발주품이에요. 약간 얼굴 색깔이 회색비가 많이 돌죠, 여기가. 그래서 이건 되게 만족스럽네요. 9596 두컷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쫑쫑 두컷도 그때 푸시에서 발주를 했어가지고 근데 얘도 밝게 잘 나왔어요. 얘도 예전에 얼굴에 조금 회색비 같은 게 많이 들어가지고 이건 차이가 조금 덜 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밝죠. 그래서 재발주지만 제가 처음 재발주하는 거예요. <laughs> 재발주를 이때까지 한 적이 없는데 그 재발주를 한 게 조금 더 만족스럽네요. 이렇게 놔두고 그 다음 또 포토카드들이 더 남았는데 이건 진짜 예전에 <laughs> 발주했던 아이들이에요. 아, 이거 너무 엉망이다. 이렇게 민규 오션보이 어데이랑 이렇게 디노 리틀드림 <laughs> 수줍님 도안, 이번에는 무기돌이를 발주를 했습니다. 이렇게 둘 다 발주를 해보았는데 먼저 수줍님 도안을 제가 무기돌이로 발주한 건 또 처음이라 가지고 근데 무기돌이가 은근 이뻐요. 은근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색감이 근데 되게 예쁘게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저번 거랑 보자면 비슷하긴 한데 되게 비슷하네요. <laughs> 그냥 귀돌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잘 나와줬고 화분은 제가 그냥 심심할 때 다 걸러내고 포장도 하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데이. 밀림 없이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잘 나왔다 이것도. 저 어데이를 무기돌이로 또 처음 해보는데 얘도 괜찮은데? 요렇게. 또 별 차이는 없죠. 근데 무기돌이로 하니까 뭔가 조금 확실히 새롭긴 해요. 이렇게 포카가 총 7도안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재발주건 요거 러브야 엽서입니다. 함수님 도안이었는데 이게 너무 도안이 제가 너무 아끼는 도안이라서 그냥 꼭 다시 한번 보고 싶어서 발주를 했는데 이게 마벨로 발주를 했거든요. 근데 저번에 발주품이 훨씬 더 진하게 나와서 조금 이뻤던 것 같아요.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렇게랑 이렇게거든요. 아예 차이가 안 나네. 근데 이게 조금 더 쨍하게 잡혔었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연하게 잡혀서 약간 아쉽긴 한데 근데 뭐 그렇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마멜인데 정말 잘 나와준 것 같아요. 뭐 제 발주한 거는 <laughs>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이거 200장 발주한 거고 그 다음 이거가 이렇게 3개가 이제 새로 발주한 아이들이라 진짜 기대가 많이 돼요. 그러면은 아까 엽서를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그럼 바로 이어서 엽서를 볼게요. 이게 <laughs> 진짜 제가 떨리는 게 스타드림으로 처음 발주를 해봤어요, 제가. 근데 이게 솔직히 제가 스타드림이 어울릴까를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누부지는 너무 흔하고 요즘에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누부지를 발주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스타드림을 딱 발주를 했는데 안 어울릴까봐 그래서 지금 좀 너무 <laughs> 긴장됩니다. 근데 이거 위에 종이도 스타드림으로 <laughs> 해주네요. 어떡해. 어? 어? 잘 나와준 것 같은데? 이거 도하나 보는 까먹었다. <laughs> 여름의 향기인데 잘 나와준, 우와! 와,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이번 거 진짜 와, 스타드림 성공인 것 같아요. 헐, 걱정했던 것보다 너무 잘 나왔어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누부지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누부지보다 이게 더 나았을 것 같긴 해요. 여름의 향기라는 도안이고 스타드림이 팝셋이랑 가격이 똑같고 완전 발주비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걸 제가 두 장에 한 세트로 판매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그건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 코멜님 도안이고 제가 이거 진짜 도안 코멜님께 오더 맡기려고 와 진짜 엄청 막 그랬어요. <laughs> 일단은 이거는 미니 정사각형 슬로건입니다. 비코팅으로 발주를 했고요. 데이터는 희링님께서 나눔하신 데이터예요. 근데 너무 이쁘게 나왔다, 앞면. 근데 진짜 코멜님은 뒷면이 레전드거든요. 아, 기대돼. 이렇게 빼줄게요. 아, 어떡해. 헐, 와, 너무 이쁜데?
우와, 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진짜? 아, 진짜 예쁘다. 진짜 잘 나왔다. 뒷면이 진짜 레전드죠? 이렇게 앞면 보정도 진짜 대박인데 미쳤다 이거 진짜. <laughs> 이거 비코팅으로 200장 발주를 했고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와준 것 같네요. 와, 진짜 벌써 마지막. 이거 도무송입니다. 일단 뜯어줄게요. 아, 너무 만족스럽다, 앞에 게. 으쌰. 요거는 도아 언니 도안인데 저번에 진짜 예전에 선물해준 거거든요, 언니가. 근데 <laughs> 제가 그때 돈이 없어서 발주를 못했다가 지금 발주했습니다. 진짜 이거 준지 엄청 오래됐는데 이제야 발주를 하네요. 요거 빼주고. 아, 너무 꽉 끼어가지고. 오야 오야. 어차. 어머 어머, 죄송해요. 자꾸 거치대를 제가. 오, 이거 색감이 대박인데? 제가 알던 색감은 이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뻐요. 제가 기대한 색감이 아닌데 이쁜데요? <laughs> 이게 원래 되게 파란기가 돌았거든요. 여기 이 부분이. 근데 되게 검은색으로 나왔네요. 근데 이뻐요. <laughs> 진짜 이쁘게 잘 나왔다. 뭐지? 에즈랜드에서 일부러 색감을 바꾼 건가? 자, 도무송은 또 이렇게 뒷면에 붙여봐야겠죠? 오, 잘 떼지는데? 진짜 잘 나왔어요. 색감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완전 이상한 것도 아니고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새로 발주한 아이들이 진짜 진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제가 이뻐가지고 재발주한 요 아이들도 너무 이쁘게 다시 재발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발주는 <laughs> 마지막 발주가 될 것 같아요. 제가 판매기를 접진 않을 건데 아마 이번 발주품들이랑 교환 물품들 뭐 그런 거 다 처리되면은 차차 판매기를 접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뭐 지금은 접을 <laughs> 생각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발주만 마지막으로 하기로 했고, 그리고 정말 제가 너무 건강하지 못한 모습으로 찾아뵙게 돼서 정말 죄송하고요. 진짜 진짜 자가격리 2주 동안 음성 계속 유지해갖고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교환이랑 배송은 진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laughs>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